환율 얘기부터 해야죠. 지금 환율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십니다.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계시고, 그러고 이 환율에 대해 가지고 아까 질문도 있었죠. 요런 얘기, 요런 얘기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보시면은 요런, 요런 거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그 미국 시장에 대한 외환 시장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질문 자체에도 보면 이거잖아요. 지금 있는 돈을 어떻게 환전을 해서 미국으로 그냥 옮기는 게 맞냐, 아니면 원화로 그냥 냅두는 게 맞냐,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이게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는 포인트가 뭐냐 그러면은 달러로 투자를 해요. 근데 이거를 왜 달러로 투자해놓고 왜 원화로 계산해요? 그러니까 이 컨셉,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달러로 투자했잖아요. 그럼 달러로 계산해야지. 그냥 달러로만 계산해야지. 굳이 여기서 환율이 천사백 원에서 천삼백 원을 가면, 뭐 천사백오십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을 가면, 그러면 환차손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한국인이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계속해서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드린 게 뭡니까? 달러로 투자하고 달러로 계산하고, 무엇? 원화로 투자해도 무엇으로 계산하시는 게 편하다? 달러로 계산하시는 게 편하다. 그리고 요런 식으로 계산하고 이런 식으로 자산이나 부동산이나 여러 투자에 대해 가지고 요런 식으로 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생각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면은 원화는 이런 사이클을 많이 탑니다. 위아래로. 수출 때문에, 글로벌 경기 때문에 위아래 사이클을 많이 타요. 근데 모든 것의 기준은 무엇? 결국 달러고요. 모든 것의 기준은 미국의 성장률입니다. 우리가 지금 미국의 관세에 전 세계가 부들부들거리는 것도 미국의 소비가 전 세계 경제에 영향을 미치니까 부들부들거리는 거거든. 그러면 지금 원화가 얼마? 원화가 천이백오십 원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다시 경기가 안 좋아지면, 나중에 뭔가 위기가 오면 또 천오백 원 간다는 얘기 또 나와요. 제가 지난번에 뭐 계엄 터지고 갑자기 천사백오십 원, 천사백팔십 원 이렇게 갔을 때는, 아, 여기서 환전하는 거는 이거는 너무 비성, 비정상적이니까 여기서 환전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근데 지난번에도 천삼백 원 이제 오십 원, 천삼백오십 원, 사십 원 제가 그때 이제 마지막으로 대량 환전했을 텐데, 그때 환전할 때도 말씀드렸어요. 이 정도면 충분히 환전할 만하다. 천이백 원 간다고 해도 이 정도에서 환전해놓고 무엇? 미국에서 더 벌면 된다. 한 번 매수 매도하고 이걸 그냥 다시 환전할 게 아니잖아. 한 번 달러로 바꿔놓으면은 계속 미국 자산시장에서 돈을 불리고 돈을 굴릴 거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목돈 필요할 때 그때만 뺐을 거잖아요. 정말 긴 시계열로 우리가 자산 투자라는 관점에서 긴 시계열로 놓고 보시면은, 아, 우리가 월급 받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한국에서 내가 현금으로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아껴 살고, 자산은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거니까, 혹은 나중에 목돈이 필요할 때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벌고 이, 삼 년 뒤에 이렇게 뭐 오 년, 십 년 뒤에 그때를 생각하면서 계속 투자하는 거잖아요. 정말 내가 그냥 단타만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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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가지고 그걸로 내가 원화 생활비가 필요하면은, 그러면 미국 주식 말고 단타 쳐가지고 원화 생활비 만드실 거면은 정말 이거는 나쁜 얘기긴 하지만 해외 선물 단타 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나스닥 단타, 에스앤피 오백 단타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맨날 얘기한 게 이제 해외 선물도 나스닥 큐큐큐랑 같은 방향, 같은 똑같은 거니까요. 정말 내가 단타로 생활비가 필요한데 내가 미국 주식 달러로 단타 치고 싶다 그러면은, 그러면 그냥 나스닥 마이크로 선물 단타로 해가지고 단타 연습하는 게 단, 이걸로 단타 치는 게 훨씬 나아요. 똑같이 가는 거니까. 왜? 이건 바로바로 돈 뺄 수 있거든, 해외 선물은.
제가 개인 투자자 기준에서 뭐 월급을 받고 사업소득이 있고 이게 내가 뭐 장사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정말 내가 전업 투자를 하지 않는다라고 그냥 가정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계속 저축을 할 것이냐, 저축 말고 나는 추가적으로 뭔가 투자로 수익을 만들 것이냐, 그 관점으로 접근하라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지금 내가 그냥 달러로 이렇게 환전을 해놓으면은 원화 마이너스 생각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왜 원화 기준으로 스트레스를 받아? 내가 보유한 뭐가 늘어나는데, 내가 보유한 달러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정말 내가 정말 절실하게 돈 필요할 때, 예를 들어서 코로나 때처럼, 아이엠에프 때처럼, 아니면 우리가 뭐 리만 때처럼, 물론 우리가 뭐 코로나 리만 이런 거를 다 피해가지고 내가 그걸 백 퍼센트 달러 현금화를 해놓지는 못하겠지만, 우리가 정말 달러를 원화로 바꿀 때는 언제야? 이때라고요. 전 세계가 위기다 얘기 나올 때, 그때 달러 원화로 바꾸시면 돼. 다음 위기 때, 다음 위기 때까지 미국에서 계속 돈 굴렸다가 언제? 위기가 온대, 연준이 금리 인하한대, 중앙은행이 나선대, 시스템 리스크란 얘기가 나왔어. 우리나라 환율이 막 올라가가지고 대한민국에 뭐 이게 부도 얘기 나오고 막 달러 부족하다는 얘기가 나와. 그때 달러 원화로 싹 바꾸시면 돼요. 다음에는 그 환율이 천오백 원, 논노 천팔백 원, 이천 원 얘기 나올 때, 이때 원화로 바꾸시면 돼. 이때 계속 그냥 달러로만 투자하시다가 어 정말 운이 좋아가지고 폭락 직전에 그냥 뭐 다 팔아놓고 폭락 직전에 미국 채권 많이 들고 있다가 폭락이 딱 왔어. 미국 채권 가격이 빡 올랐어. 그럼 그거 싹 달러 그냥 현금화해가지고 그 원화로 바꾸시면 돼요. 환차익을 걱정하지 마시고, 나중에 내가 원화로 정말 위기 상황, 정말 원화에 대한 이슈가 문제가 있을 때 그때 내가 원화로 많이 바꿀 수 있어라는 그 관점으로 투자하시면은 원화 마이너스 전혀 신경 쓸 거 없어요. 내가 나중에 천오백 원 넘어갔을 때 이천 원 갔을 때 그때 환전할 건데 뭘 지금 걱정을 해. 아시겠죠? 그리고는 굳이 저렇게 위기 상황이 아니더라도 계속 말씀드리죠. 우리나라의 성장률은 미국의 성장률보다 낮습니다. 한국은 미국보다 성장을 못하는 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원달러율은 장기 관점에서 어떻게 가? 장기 관점에서 무조건 원화 약세가 가요. 무조건 우리나라 원화는 달러보다 약합니다. 우리나라 원화는 무조건 달러보다 약해집니다. 떠던 실제로 보시면은 아이엠에프 이후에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이 차트 계속 보여드리죠. 우리나라 원화의 바닥, 우리나라 원화의 저점이 어떻게 돼요? 저점이 계속 올라가요. 계속 올라가요. 이게 근본적으로 왜 올라가는데? 분명히 이천 년대에는 요때는 우리나라 성장률이 사에서 오 퍼센트 나왔어요. 요 이천 년 초반에는 우리나라 성장률이 칠에서 팔 퍼센트 나왔어요. 근데 이천십 년대 딱 들어와서 경제 데이터 보세요. 우리나라 성장률이 얼마? 삼 퍼센트 얘기 나오다가 이 퍼센트 얘기 나오다가 코로나 직전에는 우리나라 일 퍼센트 성장 얘기 나왔어. 지금 또 무슨 얘기 나와요? 지금 또 일 퍼센트 성장 얘기 나오지. 미국 몇 프로 성장하는데? 미국은 적어도 우리나라보다 영 점 오에서 일 퍼센트 이상 성장해요. 그러니 이게 리만 사태 전에는 원화 환율이 강세였다고. 왜? 미국보다 한국이 성장을 잘했으니까. 근데 지금은 국가의 성장률만 놓고 보더라도 미국보다 딸려요. 실제로 삼 퍼센트대 봐봐. 원화 내려왔어. 이 퍼센트대 봐봐요. 원화가 누웠어. 근데 지금은 원화가 약세로 가는 게 당연한 시대예요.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잘 먹고 잘 살고 우리나라가 미국보다 성장을 잘하면은 이 각도가 낮아지겠지. 한국이 미국보다 성장을 잘하면은 원화가 천 원 가겠지. 못 간다고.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지금. 원화 원달러환율 천오백 원 갑니다. 지금 꼬라지의 한국 상태고 지금처럼 미국이 깡패짓을 하면은 우리나라 환율 재죽기 전에 이천 원은 모르겠지만 천오백 원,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천팔백 원 간다니까. 십 년에 백 원씩 계속 올라간다니까. 위기가 올 때마다 백 원씩 계속 올라간다고. 못 내려온다고. 구조적으로 우리나라 원화가 천 원으로 못 간다고요. 그래서 이 관점으로 보시더라도 무엇? 원화 마이너스 신경 쓰지 마세요. 원화는 나중에 자연스럽게 지금보다 위로 올라갑니다. 모든 것을 달러를 중심으로 생각을 하시려고 좀 생각을 해보시면 부동산 가격도 마찬가지, 내 자산 가격도 마찬가지. 달러를 기준으로 생각해보세요. 그냥 미국을 그냥 이게 사대주의로 빨아주는 게 아니야. 그냥 구조가 지구상의 원칙이 그렇다고. 이거는. 그래서 이것만 이해하셔도, 아 저거 뭐 지금 환율이 어쩌고 저쩌고 달러가 지금 어쩌고 저쩌고 미국 주식을 굳이 지금 원화 강세에 뭐 플라자 합의니, 플라자 합의에도 못 간다고. 이게 플라자 합의를 한다고 하더라도 요 정도 가겠지. 요 정도. 합의도 올라가요. 계속 올라가요. 플라자 합의에도 올라가. 그래서 플라자 합의 원화 절상? 절상하면 뭐해? 우리나라 경쟁력이 없는데. 그죠? 진짜 강세를 가면은 여기까지는 갈 수 있어. 아, 저 정도면 천백오십 원, 천이백 원 갈 수도 있어. 어려울걸요? 성장률이 떨어졌잖아. 성장률 자체가 떨어졌잖아. 그래서 저는 이번에 잘 가면 천삼백 원 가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그냥 천삼백 원 정도까지 가면은 참 좋겠네, 정말 좋겠네 이러는 거예요. 우리나라 원화가 정말 좋으면은 뭐 천삼백 원, 천이백오십 원까지는 갈 수 있겠는데, 야, 여기까지 가는 거는 어렵지 않을까요? 뭐 관세니 나발이니 뭐 이거니 저거니 자꾸 이렇게 뭐 끼는 게 잡음이 많은데 저 밑에까지는 어렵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한국의 그런 뭐 자본구조, 경제구조, 뭐 외환구조 이런 걸 다 놓고 봤을 때는 원화에 대해서 막 이렇게 막 엄청나게 많은 유튜브 영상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공포스러운 상황은 펼쳐질 수가 없다 정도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원화가 바트화보다 가치가 좀 낮긴 해요. 글로벌에서는. 왜냐면 바트화가 오히려 바트화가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아. 아시아 통화에서. 엔화 다음 바트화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진짜 바트는 이게 전 세계에서 이게, 이게 관광 통화로 쓰기 때문에 생각보다 바트화가 셉니다. 바트화 움직이는 것에 대해서는 블룸버그에서 헤드라인도 써. 원화는 그런 게 잘 없어요. 원화는 좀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요 정도 외환 환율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자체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뭐 또 그 큰형님이 까라면 까야 된다 뭐 이런 말씀도 해주시는데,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 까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과거 플라자 합의 때만큼 미국의 그 입김 영향력 혹은 외환시장에 대한 이런 압박이 세게 작동을 못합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는 독일, 일본, 미국 딱 세 명 모여가지고 서명 딱 하니까 오히려 어찌 보면 월스트리트가 흔들리고 다른 투기 세력들이 이제 마탱이가 갔는데, 지금은 뭐 일본, 한국, 대만 다 엮어가지고 이제 미국이랑 플라자 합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제이의 마라라고 협정을 쓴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이제 그
야후파이낸스에서 currency 봐도 우리나라 케이알더블유는 없음.
맞아. 원화 없어. 여기 없잖아요. 유로, 파운드, 엔화, 캐달, 뉴달, 호달, 스위스 프랑까지 있거든요. 여기에 달러 인덱스에 들어가는 크로네도 없어. 근데 호달이랑 뉴달은 들어가 있는데 원화 없어. 이게 현실이에요. 이게. 이게 현실이야. 이게. 호달, 뉴달보다 안 된다고 우리나라가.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이게 과거에는 이게 뭐 중앙은행이 개입을 하고 정부가 확 뒤틀어가지고 외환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영향력, 힘이 있었다 그러면은 지금은 환투기 세력과 알고리즘 매매의 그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미국이랑 우리나라랑 짝짝꿍 해가지고 원화를 한 방향으로 쏜다. 그러면은 이제 그거에 대한 부작용들, 그리고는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투기 세력이 더 힘을 실어가지고 원화 목표 천 원 그랬는데 원화 갑자기 오백 원까지 가버린다니까. 개박살나요. 과거의 정부의, 정부의 힘, 월스트리트 힘과 지금의 정부의 월스트리트 힘은 지금은 민간 투기 세력의 힘이 엄청 커졌습니다. 정부가 함부로 깝칠 수가 없어. 봐봐요. 지금 트럼프 관세 개소리 했다가 채권 오 퍼센트까지 쳐맞고 트럼프 깨갱했잖아. 그 큰 미국 국채시장을 흔드는 게 월스트리트입니다. 아, 지금은 한 나라의 그런 뭐 아시아 시장 전체 통화를 이렇게 뭐 미국이 좌지우지 못해요. 월스트리트한테 쳐맞고 같이 털립니다. 안 돼. 안 돼. 진짜 어려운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 그냥, 그냥 가능성이 그냥 낮다 수준이고 가능성 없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달러, 위안화를 좀 더 이제 강세로 만들고 싶어하고 중국은 위안화 강세가 싫고 그러면서 서로서로 이렇게 막 주거니 받거니 막 이렇게 이런 것도 써보고 저런 것도 써보고 하는 중이다 정도의 흐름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외환시장은. 아시겠죠?